안녕하십니까? 배경희 씨에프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놓치기 쉬운 인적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기본 공제에 대해서는 다 아시고 계십니다. 본인 공제라든지 배우자 공제라든지 부양가족 공제에 대해서는 다 아시고 계시는데, 여러분들이 다 해당되지는 않지만 아까 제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놓치기 쉬운 인적공제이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이 많이 없다 하더라도 해당되시는 분들이 모르고 넘어갈까 봐 제가 노파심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려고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배우자 인적공제에서 사별을 하면 그 해에 당연히 공제가 되는 줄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혼을 하면은 공제 대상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본인 공제, 배우자 공제, 부양가족 공제 중에서 가장 그 변수가 나타나기 쉬운 사람들이 배우자죠. 왜냐하면 다른 분들은 부양가족이나 이런 분들은 충분히 이제 뭐 사별은 그 해에 다 공제가 되니까 문제가 없는데, 배우자는 사별을 했을 때는 그 해에 공제가 되지만 만약에 이혼을 했다면 당해 연도에 공제가 안 된다는 부분, 그 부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추가 공제에 경로자 우대라 해서 경로자 우대는 칠십 세 이상의, 그러니까 뭐 직계 존속이 저희 부모님이 되겠죠. 부모님도 되고 배우자 부모님도 됩니다. 그리고 칠십 세 이상 그 분들한테 백만 원씩 공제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장애인의 경우에는 이백만 원을 해줍니다. 부녀자는 조금 바뀌었어요. 작년이랑. 종합소득이 삼천 이하여야 된다는 게 부녀자 공제가 있으니까 이 부분 한 번 더 숙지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올해 제일 많이 바뀐 게 한부모 공제인데, 한부모 공제라는 건 뭐냐면은 배우자가 없이 내가 자녀를 부양하고 있을 때, 그러니까 여기서 자녀가 직계 비속이다 이렇게 어려운 말들로 쓰는데, 만약에 그런 직계 비속이 없을 때는 한 부모가 안 되겠죠. 그래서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만약에 한 부모가 된다면은 이것도 백만 원 공제입니다. 그리고 놓치기 쉬운 거에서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는, 다른 소득 공제를 받는 것보다 인적 공제를 잘 받는 게 굉장히 유리한데요. 본인이 지금 만약에 사별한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 있었다고 생각할 때, 그러니까 부모죠. 부모님이 있었다고 생각할 때 그 부모님이 칠십 세 이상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내 배우자는 죽었지만 이 부모님과의 인척 관계는 소멸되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님들이 각 백오십만 원씩 기본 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. 또 여기 추가 공제에서 칠십 세 이상이면 아까 백만 원 받는다고 했죠. 그래서 한 분당 이백오십씩 공제를 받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분 두 분을 찾아내면 오백만 원 공제가 됩니다.
우리가 다른 어떤 소득공제를 해서 그렇게 많은 공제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가는 게 소득공제의 가장 극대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잘 들으셨나요? 이번 시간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